안녕하세요. 항제 편집자입니다. 코로나 문제로 길은 듯 짧았던 2020년이 끝나가고 있는데요. 다들 2020년 마무리는 잘 되어 가시나요? 올 한 해 동안 카트라이더 패치와 함께한 패읽미, 오늘은 그 특별판으로 카트라이더 패치로 되돌아보는 2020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패치는 파라곤 X 출시입니다. 파라곤 X는 2019년 11월 3일에 진행한 쇼케이스에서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 2020년은 이 파라곤 X가 출시된 해입니다. 파라곤 9가 워낙 좋았고 장수했기 때문에 쇼케이스에서 소개한 이후 많은 유저분이 기대하고 있었는데 쇼케이스 때보다 못생긴 디자인, 기존 X엔진 카트들과는 이질적인 드립감 등으로 인해 등장 초기에는 의외로 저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파라곤을 얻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파라곤의 드립감에 적응하기 시작했고 카트바디의 성능 자체는 매우 뛰어났기 때문에 평가가 올라가 현재까지도 많은 유저가 타고 다니는 대장 카트입니다. 보통 대장 카트가 출시되고 몇 달이 지나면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풀리는데 파라곤은 출시 이후 거의 풀리지 않다가 9월쯤이 돼서야 파라곤 SRR 상자, 시간의 상점, 마술 모자 등으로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패치는 신고 시스템 추가입니다. 다른 게임들과 비교해봤을 때 카트라이더에는 비속어, 핵 유저, 비매너 플레이 등의 문제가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는 않은데요. 이렇게 된 데에는 이러한 문제를 일으키는 유저들을 잘 처리하지 않는 미숙한 운영 방식의 몫도 크다고 봅니다. 카트라이더는 이 패치 이전에 제대로 된 신고 시스템조차 갖추어지지 않았었는데요. 타 게임에서는 당연한 이 기능이 16년 만에 카트라이더에 등장하였습니다. 최근에 같이 플레이한 유저들 중에 선택하여 신고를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실제로 이 신고들이 잘 처리가 되는지는 아직 의문이긴 합니다. 세 번째 패치는 R시리즈의 탄생입니다. 4월 23일 세이버 프로아를 시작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기존의 클래식 카트 바디들을 리뉴얼해 재출시하는 클래식 카트 R시리즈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구카트 바디를 리뉴얼한 것이 완전 처음은 아닙니다. 2013년 스쿠너, 왕문어, 레트로 등의 구카트 바디를 HT 엔진으로 재출시한 R시리즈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R 시리즈는 골든 파라곤 SRR 같은 특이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엔진은 유지하고 성능 수치들을 올리는 방식입니다. 추억의 카트 body를 현역 성능으로 탈 수 있게 해준 이 프로젝트는 올드 유저들의 추억을 되살린다는 점에서 초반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갈수록 별로 인기도 없던 카트가 리뉴얼된다든지 골든 파라곤 SRR, 흑기사 프로R과 같이 제대로 출시가 된 적도 없는 근본 없는 카트들이 등장한다든지 추억이라는 초반의 의도가 많이 틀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일주일에 한 번이다 보니 점점 소재가 고갈되어 어쩔 수 없는 듯한데 차라리 한 달에 한 번꼴로 줄여서라도 올드 유저들과의 소통을 통해 근본 있는 카트 body들이 리뉴얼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번째 패치는 유니크 등급 X엔진 출시입니다. 5월 28일 첫 unique X엔진 카트인 히페리온 X와 아르테미스 X가 출시되었습니다. 당시 시점에는 멘티스 X, 셰퍼 X 등 아직 출시할 라인업이 많이 남은 상태였고 심지어는 X엔진 바이크도 나오기 전이었기 때문에 너무 이르게 등장한 것이 아니냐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 두 카트의 출시로 파라곤의 위치가 흔들릴 줄 알았는데 감속 및 탄력 등의 문제로 파라곤을 완전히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8월 6일에는 16주년 이벤트로 unique parts X가 등장하였습니다. 한정 수량 이벤트, 블록 캐치 등으로 조금씩만 뿌리다가 시즌 패스 시즌 3 최종 보상이 unique parts로 확정적으로 unique parts를 얻을 수 있는 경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21년부터는 점차 unique parts의 시대로 넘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다섯 번째 패치는 X엔진 바이크 출시입니다. 2018년 8월 2일에 첫 X엔진이 등장하고 약 2년 만에 첫 X엔진 바이크인 프로토 바이크 X가 출시되었습니다. 특이하게도 기존의 바이크와는 다르게 캐릭터의 크기가 작아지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약 2개월 뒤 로디 시리즈의 첫 바이크인 로디 플레어가 등장했고 다시 3개월 뒤에 바이크 대장 카트 골든 스톰 블레이드 X가 등장했습니다. 여섯 번째 패치는 카멜롯 테마 추가입니다. 어비스 테마가 나오고 약 7개월 뒤인 7월 23일에 아서왕 전설을 모티브로 한 신규 테마 카멜롯이 추가되었습니다. 트랙의 전반적인 난이도는 어비스처럼 어려운 편이지만 어비스의 톱니바퀴, 감속, 정지 구간과 같은 악랄한 요소가 많지 않아서 어비스보다는 달리기 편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9월 24일에 추가된 어려운 시나리오를 들 수 있는데 너무 쉽고 따분한 트랙을 주행만 하는 양산형 느낌의 시나리오를 난도가 있게 만들어 하나의 해볼만한 컨텐츠로 만든 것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씨, 개같은 맵 아니야 이거.
개인적으로 이렇게 난도 있는 시나리오가 자주 나왔으면 좋겠네요.
새끼야, 야, 운전 똑바로 안 해!
일곱 번째 패치는 시즌 패스 시스템의 등장입니다.
시즌 패스는 이벤트 기간 동안 퀘스트를 통해 패스 티켓을 얻어 레벨을 올리면 레벨에 해당하는 아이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8월 5일 방구석 간담회를 통해 캐시 빙고 시스템의 폐지를 알렸는데 빙고의 빈자리를 메꿔줄 시스템 중 하나로서 등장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빙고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최종 보상 카트를 획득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플라즈마 EXTX, 몬스터 X를 L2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몬스터 X 보석, 유니크 파츠 X가 최종 보상으로 등장했습니다. 여덟 번째 패치는 기존 테마 트랙 추가입니다. 8월 5일에 진행한 방구석 간담회에서 기존 테마의 트랙을 추가할 계획은 없나요? 라는 질문에 아직 보여주지 못한 트랙이 많다. 기존 테마에도 업데이트와 제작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한 바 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8월 20일부터 대저택 오후의 휴일을 시작으로 놀이동산 워터슬라이드, 차이나 용의 운하, 포레스트 통곡의 절벽까지 새로운 테마가 아닌 구테마의 신규 트랙을 종종 내보내고 있습니다. 딱히 완성도가 높고 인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구테마를 살리려는 시도가 좋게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패치가 이루어져 완성도 높은 구테마 신규 트랙이 많이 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패치는 무브 팀전 타임 어택입니다. 원래 개인전만 가능했던 타임 어택. 팀전 기록을 혼자 연습하기 위해서는 AI 1대1 방을 파야 했지만 이는 안 되는 컴퓨터도 많았고 출발하자마자 AI에게 막힌다든지 망해도 완주를 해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든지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무브의 경우 타임 어택 기능이 따로 존재하지 않아 무브 연습을 하기 위해서 리플레이와의 대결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었으나 해당 트랙에 리플레이가 필요하다는 점, 한판 할 때마다 룰지가 든다는 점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9월 24일 드디어 무브 팀전 기능이 타임 어택에 추가되면서 위와 같은 문제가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덤으로 ghost on/off 기능까지 생겨 고스트가 거슬리면 리플레이를 삭제해야 했던 번거로움도 사라졌습니다. 10번째 패치는 몬스터 XLE 출시입니다. 몬스터 XLE가 시즌 패스 2 최종 보상으로 등장했습니다. 시즌 패스 시즌 1 보상인 플라즈마 EXTX가 기대 이하였던 것, 이전 엔진까지의 몬스터 시리즈가 대장 자리를 차지할 정도로 좋은 성능을 보여주지는 않았던 것 등의 이유로 별로 기대를 하지 않는 분위기였지만 파라곤 X보다 앞서는 감속, 탄력, 게이지 충전량 등으로 인해 파라곤 이상이라는 반응이 보일 정도로 좋게 평가되는 중입니다. 11번째 패치는 잠수방 패치입니다.
누적 플레이 타임 이벤트가 나오기만 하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잠수방. 잠수방을 만들지 않아도 시간이 채워지는데 왜 굳이 공개 잠수방을 파서 유저들을 괴롭히는지 솔직히 아직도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심할 때는 몇 분 동안 빠른 시작을 눌러도 계속 잠수방에만 들어갈 정도였죠. 카트라이더 측도 이 문제를 알고 있었는지 10월 15일 드디어 잠수방의 수를 줄이는 패치를 진행하였습니다. 바로 10분 이상 게임을 시작하지 않는 방에 빠른 시작을 통해 들어갈 수 없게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잠수방이 아닌 일반적인 방은 보통 10분 안에 게임이 시작되기 때문에 잠수방을 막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물론 10분이 안 된 잠수방은 여전히 종종 보이지만 그래도 이 패치 덕분에 잠수방의 수가 확연히 준 것은 사실입니다. 12번째 패치는 소나타 N9 콜라보입니다. 10월 29일에 현대자동차와의 콜라보를 통해 2006년에 출시된 포니, 2008년에 출시된 투스카니에 이어 12년 만에 현대자동차와의 제휴카트인 소나타 N9이 등장했습니다. 광택을 구현하지 못해 텍스처에 흰색을 그려 좀 없어 보이는 것이 흠이긴 하지만 제휴기간에만 얻을 수 있는 카트인데다가 일반 카트 치고 준수한 성능을 보여 소장 가치가 충분한 카트였습니다. 또 이 카트 바디는 높은 확률로 상자에서 등장하기도 하고 소나타 N9 그랑프리에 어느 정도 참여만 해도 얻을 수 있어 모든 사람이 소장할 기회를 가졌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패치는 올림포스 테마입니다. 카멜롯이 등장한 지 4에서 5개월 만에 그리스 로마 신화의 올림포스를 모티브로 한 사이버 펑크 분위기의 신규 테마 올림포스가 등장했습니다. 스피드 트랙에 지나치게 어려운 지름길, 장애물 등이 없어서 어비스 카멜롯보다 주행하기 훨씬 수월합니다. 덕분에 트랙에 대한 인식은 앞선 두 테마에 비해 긍정적인 편입니다. 이렇게 2020년 카트라이더 패치 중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13가지를 추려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적은 듯 하면서도 카트라이더에 꼭 필요했던 패치가 많이 보여 카트라이더가 한층 더 발전한 한 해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조만간 패읽미 두 번째 스페셜 영상 2021년에 추가됐으면 하는 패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들 항바.